안녕하세요. 안산 무연사입니다. 오늘은 또 우리 PD님이 뭐를 또 나한테 요청을 하실까? 요새 재미 들렸어 아주 나한테.
1985년생이고요.
네, 잠시만요.
네.
85년 축생 38이네요.
네.
남자예요, 여자예요? 그거 힌트는 줘야지, 남자인지 여잔지.
남자.
남자.
남자입니다.
오케이. 이 양반은 아주 고집이 하늘이야. 자기 주장이 뚜렷해. 아주 이 양반이 그냥 골이 흔들린다 얘기를 하는데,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 골이 흔들리나 봐. 막 지끈지끈해. 머리에 무슨 왕관 하나 쓴 것 같아. 막 돌덩어리를 얹어놓은 것 같고. 이 양반 인덕은 있어. 근데 작년 수전부터 시끄러워. 막 계속 시끄러워. 하나가 해결되면 또 시끄럽고 또 시끄럽고 또 시끄럽고 이런 사주야. 자, 인덕은 많다마는 그 인덕을 활용을 못해. 그리고 작년 올해는 이 양반이 구설이 끊이지 않는 사주예요. 내가 잘났다고 자꾸 주변하고 타협을 안 보면 굉장히 시끄러운 사주야. 작년 올해부터 이 양반은 내가 주변하고 타협을 보고 내가 한 발 뒤로 서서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직장에 상사들이 있다. 나보다 윗사람들이잖아. 이런 사람들한테는 조금 이렇게 합의를 좀 찾아야 되는데 자기가 독단적인 게 많아. 그러니까 자기가 아직 38이면 애기잖아. 애긴데 하는 짓은 어른이야. 어른. 하는 짓은 어른이다 그래. 근데 올 찬바람 불면서 이 양반은 조금 내리막이야. 내리막을 탄다 그래. 내리막을 탄다. 그리고 아유, 골이 막 그냥 머리가 막 그냥 흔들려서 죽겠어 막. 성질이 난다 그래. 성질이. 성질이 난다 그래. 그리고 몸수도 좀 치는 수준이야. 오래 잘못하면 좀 우리가 갇힌다 그러지. 이 양반 올 수전 내년 수전 이 주변 정리를 잘하고 잘 이끌어가야 돼. 잘못하면 감옥 가는 수도 있어. 공무원? 공무원. 펜대 굴리는 공무원이다. 근데 원 공무원 사주는 아니야. 직업은 공무원인 같은데 공무원으로 내가 차곡차곡 올라간 사주는 아니야. 쉽게 말하면 낙하산. 낙하산.
그렇게 똑똑한 머리는 아니야. 똑똑한 머리는 아닌데 이 기류를 잘 탔어. 뭔지 모르는데 상승 기류를 잘 탔다 그래. 잘 탔는데 그것까지 딱 좋아. 좋은데 작년 수전에는 기류를 잘 타는 수준이었어. 근데 올 찬바람 불면서 7월이다 8월이다 우리는 음력으로 얘기하는 거야. 이 양반 자기 있는 자리에서 잘못하면 나올 수 있어. 찬바람이 불면서 내가 있는 자리에 지승질에 못 이겨서 내가 박차고 나오는 수전도 있다 그래. 그거 누구야 걔? 지금 얼굴을 보여주는데 그 뭐 대통령 민주당인가 뭔가 대표하는 애 있잖아. 대표하는 애 누구지 이름이?
이준석.
맞아. 이준석. 걔지? 딱 사주를 공무원 하는데 이준석의 얼굴을 딱 보여주는 거야. 얼굴만 알아. 이름은 몰라. 나는. <laughs> 뭐 뉴스는 맨날 뭐 자주 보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말 실수했네 내가. <laughs> 근데 이 양반 고집이 있어. 인덕도 있고. 작년 수전에 상승기를 타서 잘 올라갔다. 그렇지만 올 찬바람 불면서부터 내리막을 타기 시작하고 내가 그랬잖아. 어른들하고 타협을 잘 봐야 된다고.
대통령감이
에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대통령 하기에는 이기적이지. 거기서 이번에 이렇게 대통령 되신 분도 앞전에 나왔을 거야. 아마 좋은 말로 하면 할아버지, 나쁜 말로 하면 동자. 근데 얘는 받침이 없어. 내가 천인간 만인간 꾸려라는 사주는 맞다마는 차라리 이런 사주는 뭐를 하는 게 좋냐. 잘난 뽕을 떠는 검사나 변호사를 하면 딱 좋겠지. 그래서 대통령까지는 좀 그렇지 않겠어? 젊은 사람들을 대변을 한다고 하겠지만 너무 연륜이 아직은 부족하다. 왜? 우리가 대통령을 하려면 최소한 가정도 이끌고 아내에 대한 사랑, 자손에 대한 사랑 이런 것도 좀 필요하단 말이야. 어? 근데 아직은 이 사주가 대통령 사주가 된다. 글쎄 나한테 굿을 한번 해보면 될까? <laughs> 그거는 농담이고. 자, 아니야. 내가 아까 그랬죠. 올 찬바람 불면서 내년 수전까지는 이 양반이 갇히는 수전이야. 그래서 내가 있는 자리 내가 튀어나올 수도 있어. 지성격에 지를 못 이겨서. 쉽게 말하면 주는 밥도 못 먹는다 그러지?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야, 이 양반이. 내가 그 자리까지 올라갔을 때는 왜 올라왔나를 생각을 하고 겸손이라는 걸 먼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조금 이 성격은 아나무인 성격이라 그래. 사주가 축이면 내가 내 몸을 움직여서 살아가는 사주란 말이지. 근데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어찌됐든 대우를 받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나 자신을 망각할 때가 있어. 이 양반은 찬바람 불면서 구설로 인해서 자기가 자기 발등을 찍어서 나올 수도 있어. 이번에 자기가 자기 발로 나오면 조금 한 3, 4, 한 3년 정도는 못 나와. 못 나온다 그래. 안 나온다 그래. 은둔 생활 해야지 몇 년. 그래서 어떤 타이틀을 다시 잡고 나오는 거 몰라도, 근데 타이틀을 다시 잡고 나오는 것도 조금 내가 볼 때는 힘들다 그래. 한 3, 4년은 힘들어. 근데 얘기하니까 좀 승질나네. 승질날라 그러네. 네, 성질 더 부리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끊어버리네 우리 PD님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